안녕하세요. 아이티의 모든 것 비트 상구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십의 기본 기능을 사용해서 본인이 사용하는 헤드폰, 이어폰, 그리고 스피커에서 칠 점 일 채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상 서라운드 시스템을 켜서 칠 점 일 서라운드 시스템과 비슷한 환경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음악을 들을 때나 영화를 볼 때 사운드 음질이 훨씬 더 좋아지고 배틀그라운드나 이런 사운드가 중요한 게임을 할 때 어디서 적이 나오는지 더 쉽게 구분이 가능하더라고요. 고급 헤드폰에서는 자체 프로그램으로 가상 서라운드 기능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윈도우 십 이 내장 기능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 프로그램 자체 서라운드 기능을 끄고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이 프로그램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습니다. 그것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엄청 쉬워요. 우측 하단에 이 스피커 버튼이 있잖아요. 이 스피커 버튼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면 공간 음향이라고 있어요. 지금 저는 이렇게 끄기로 되어 있죠. 여기서 헤드폰용 윈도우 소닉이라고 있는데 이건 윈도우 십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무료 가상 서라운드로 만들어주는 시스템이에요. 여기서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다시 공간, 다시 스피커 버튼에서 우측을 마우스를 누른 다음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윈도우 소닉에 체크가 되어 있고 이렇게 시-, 사운드 시스템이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아래에 보면 돌비 액세스랑 디티에스 사운드 언-, 언바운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이거는 유료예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윈도우 내에서 이제 뭐 무료라고 버튼이 되어 있지만 누른 다음에 칠 일 무료 체험이 지나면, 어, 만 팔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해야 해요. 만 팔천 원에 평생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 무료 체험으로 둘 다 써보시는 걸 추천을 해요. 근데 이 돌비 액세스가 저는 가장 좋았어요. 뭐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여기 뜨죠. 일단은 뭐 무료라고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보면 이렇게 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이나, 로그인을 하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하고 설치를 하게 되면 다음번에 마우스 우측을 누른 다음 이걸 체크를 하면 여기에 똑같이 V자가 생기면서 이제 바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시-, 소리를 딱 체크를 해보면 완전히 달라요. 어, 음, 노래를 들을 때나 영화를 볼 때 음질이 훨씬 더 저, 저는 좋아지는 것을 느꼈고 게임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음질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만 팔천 원을 주고 이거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무료로, 무료인 윈도우 소닉을 사용하더라도 기본 끄기 버튼으로 끄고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저는 이 기본 윈도우 소닉 기능을 켜고 사용하는 게 더 좋았어요. 이거는 직접 다 체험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티의 모든 것 상구였습니다.